달성교육재단은 지난 15일 달성이룸캠프에서 달성학부모 교육공감 자문협의체 2차 회의를 열고 학부모와 함께하는 교육정책 소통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달성군 교육정책관 및 달성교육재단 팀장님.
이번 회의에서는 지난 1차 회의에서 제기된 학부모들의 다양한 의견과 건의사항에 대한 각 기관의 검토 결과를 공유하고 내년도 교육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 자유롭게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진로 체험이 열린 빅데이터 정보를 인과 함께하는 사업은 영유아 영어 교실 분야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책으로 가능하게 미래산업 인재들이 지역 현장에 있는 도시를 운영하겠습니다.
특히 회의가 열린 달성이룸캠프는 최근 개관한 교육복합시설로 학부모 위원들은 회의에 앞서 시설을 직접 둘러보며 변화하는 교육 환경을 체험하고 운영과 활용 방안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25 이상 26년도 달성군 주요 사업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최재훈 이사장은 교육 현장의 진정한 전문가는 학부모와 학생이라며 학부모들의 생생한 의견이 향후 달성군 교육정책 수립에 중요한 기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1회 자문협의체 공로 2026년 주요 사업 보고를 함께 협력하다 우리 군 지역 달서 중구 서천 지역 학생 충당.
달성군과 달성교육재단은 앞으로도 자문협의체를 정기적으로 운영해 학부모 참여를 확대하고 교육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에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